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급식, 학원 급식에 나왔는데, 네, 오, 지금 딱 집에 갈 날이 오 일 남았습니다.
이제 오 일 남았어. 그래서
그리고 학원 급식에서 비빔밥이 저녁에 나왔는데 제가 먹었는데 엄청 많이 먹어서 취해서 계속 방글방글 웃고 아무 뭐 이런 얘기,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야, 나 잠바 입고 있다? <laughs> 이런 걸로 막 웃고 비빔밥에 취했습니다. 제가
왜 취했나요, 비빔밥에?
비빔밥을 너무 <laughs> 많이 먹어서 취해버렸습니다. 자, 이제 코로나도 너무 심해지고 그래서 누가 옆에서 좀 <coughs> 이래도 다 쳐다봐요.
그 뭐 서울에서 그런다는데 네가 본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되지.
네, 제가 본 건 아닙니다. 뉴스에서. 그 한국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래요.
음. 여기는 어떤가요? 코로나 바이러스?
여기는 너무 잔잔하고 딱 이제 산 사람이 두 명 남았으니까 뭐 일로일로 전체에 두 명이 다 퍼뜨릴 순 없잖아요. 성, 서울 막 거기는 막, 막 이렇게 아침 눈 떠서 자 오늘 뉴스는 어떤가 확인하면 또 오십 명이 추가돼 있고
여긴 추가된 사람이 없어요.
여기는 더 이상 추가된 사람도 없습니다. 그리고 사망했다 그 소리도 이제 없고 한 명 사망한 거 말고는 없어요.
여기는 사실은 코로나 바이러스 아무도 생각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집 이제 마스크도 안 하고.
여기는 뭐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집안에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 무섭나고 물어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지? 이럴 정도예요. 여기 너무 상관없어요. 다
마스크 쓴 사람도 없어요. 원래 그 매연 때문에 마스크 쓰는 거지.
원래 매연 때문에 마스크 쓰는 거지 마스크 쓰는 사람도 없어요.
보통은. 음,
네, 여긴 너무 안전합니다. 평화로. 저도 진짜 여기서 있을 때 저 집에 갈 날도 하니까 월요일 날 어쨌거나 결정됩니다. 아빠가 더 있으면 더 있을 거고 그냥 갈 거면 가고.
음. 이게 너무 갑자기 확산돼가지고 짜증나는 거야.
네, 이거 갑자기 확산돼가지고 뭘 어찌 해야 되는 거. 네. 하, 알겠습니다.
오늘 밤에 무슨 계획이 있죠?
오늘 밤에는 파티할 겁니다. 마지막 금요일이라고.
마지막 금요일 어떤 파티가 예정돼 있나요?
일단은 먹고 놀고 뒹굴고 자기.
음,
파티는 오늘 내내 계속 진행될 거예요. 자기의 파티 음식도 다 사왔습니다.
내일은 뭐 하나요? 토요일, 일요일에?
내일은 열심히 구구단 연습하고 뒹굴어대고 농구 캐치볼도 하고 그럴 겁니다.
음, 음, 음. 일요일에.
일요일에도 똑같이.
음.
근데 쉬는 면이 좀 많을 거죠.
할머니하고 통화한 지 오래되니까 할머니한테 특별히 인사를 좀 하면 좋겠는데.
할머니하고 이제 통화한 지도 오래되고 하니까 첫 번째로 일단은 할머니는 거기서 무슨 일 때문에 계속 통화를 안 받는 그게 조금 계속 신경 쓰입니다. 안 그래도 요즘에 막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심각해진 상태여서 더 불안해지고
또 엄마가 전화했다잖아, 그치?
그래도 엄마가 전화했다니까 조금 안심이 됩니다.
음. 엄마한테 인사해, 그럼.
그럼 안녕.